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또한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진정한 참된 목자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속에서 저희는 늘 감사의 마음을 갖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쫓아가라, 쫓아가는 삶이 나의 가장 귀하고 복된 삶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삶의 순간순간 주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눈을 돌려 주를 바라볼 줄 아는 그러한, 어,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속에 있는 수많은 죄악들 또한 부정적인 마음들 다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참된 기쁨과 감사한 마음이 내 마음속에 샘솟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복잡한 생각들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말씀으로 채워 넣어 기쁨과 또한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양의 우리에 들어가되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길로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다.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들의 목자다. 문지기는 목자를 위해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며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자기 양들을 다 불러낸 다음에 목자가 앞서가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뒤따라간다. 그러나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는다. 낯선 사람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양들은 도리어 그들에게서 피해 달아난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예수께서 자기들에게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들은 모두 다 도둑이며 강도였기에 양들이 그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해 들어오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들어오고 나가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도둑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온다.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되 더욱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그 말씀 요한복음 십 장 말씀입니다. 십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양의, 어, 양과 또 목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참 비유를 많이 들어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 제자들은 그 비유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우리들은 그 비유의 뜻과 비유로서 말씀하신 이유들을 이제 설교를 통하여서 혹은 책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해하기 편한 말씀들도 많이 있고 우리 기억에 많이 남기도 하죠. 예수님을 우리를, 예수님을 우리는 선한 목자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또 꼴을 먹이시기 위해서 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사람, 쫓아가는 양들만이, 어, 비로소, 어, 푸른 초장에 다다를 수 있고 많은 풀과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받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양들의 특징, 우리 인간의 특징일 수도 있겠지만요. 양들의 특-, 특징이 눈이 좋지 않아서 멀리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양들이기 때문에 양들은 수시로 목자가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그래야지 목자를 놓치지 않고 목자를 따라갈 수 있고, 혹은 목자가 아니더라도 주변에 있는 같은, 어, 양들을 항상 보면서 무리지어서 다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그래서 우리는 삶에서 항상 예수를 바라볼 줄 알고 삶의 순간순간에 예수를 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만큼 영적으로 얼-, 얼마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또 예수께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부족한 연약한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눈이 멀어서 세상의 소리 때문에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마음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빼앗기는 시간들이 점점점 길어짐에 따라서 우리는 예수를 놓쳐버리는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항상 유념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혹시 예수를 놓쳤다고 하더라도 금방 예수가 어디 계신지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은 양들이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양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자를 혹시 못 보더라도 주변에 있는 양들을 보면서 같이 무리지어서 쫓아갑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나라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일대일로 믿고 섬기고 공동체를 이루지 않은 채 살아간다면, 물론 신앙생활을 할 수는 있지만 내가 예수를 놓쳐버리면 다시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과정 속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예수를 섬기는 이 교회 안에 묶여지게 되었을 때 내가 원치 않아도 공동체에서 함께 하기 때문에 나도 한번 거기에 참여해 보게 된다든지, 또한 공동체의 누군가가 나에게 권면해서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린다든지, 이렇게 나를 끌어줄 수 있고 나와 함께 갈 수 있는 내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역할들을 하는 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공동체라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주변에 있는 양들, 즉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 자매들이 함께 예수를 쫓아갈 수 있도록 친구들과 또 옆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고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내가 혼자 믿으면 되지. 난 교회 안 나가도 충분히 신앙생활 혼자 할 수 있어. 라는 것은 맞는 말일 수 있겠지만요, 굉장히 교만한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그와 동시에 인간의 연약함을 전혀 생각하지 않은 채, 저는 그래요. 그냥 그것은 교회에 나오기 싫어서 핑계대는 말이라고 저는 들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를 다, 따라가려고 한다면 언제든지 우리는 세상에 휩쓸려 예수와 멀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목자로서, 어, 양들을 이끌어내시는데, 양들이 지내는 그 우리의 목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즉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의 목자라고 이야기하는데, 문이 아니라 담을 넘어서 들어가는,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가는 사람들은 목자가 아니라 도둑이다라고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양들이 도둑과 이 문, 목자를 구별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오 절에 보니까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고 낯선 음성을 오히려 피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들의 특징을 가르쳐 주시면서, 알려주시면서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그와 같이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에게 예수의 복음이 아닌 복음을, 우리가 예수의 복음이 아닌 것들을 구별할 줄 아는, 분별할 줄 아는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소리인가 아닌가, 이분이 예수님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줄 아는 영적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양들은 어떻게 목자의 소리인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혹은 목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목자의 음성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목자의 음성과 타인의 음성을 구별할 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 양 무리에 이제 막 들어온 양이라고 한다면 목자의 소리를 잘 모를 수도 있겠죠. 많이 들어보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목자의 소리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매일같이 들었던 양들은 이 목소리가 목자의 목소리인가 아니면 나를 죽일 도둑의 목소리인가를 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목소리를 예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를 내가 구별하고 분별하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와 가까이 일상 속에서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음성을 듣고 예수의 마음을 알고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란 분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가를 내가 항상 깨우치고 있어야지, 알고 있어야지 예수의 음성을 내가 비로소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에서 말씀 앞에 더 나아가는 일들, 또 성경을 보고 묵상하는 일들을 더 자주 해야 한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도둑도 뭐 내가 도둑이다라고 소리치면서 양들을 데려가진 않을 거예요. 조용히 숨어가지고 마치 양의 주인인 것처럼 그들을 훔쳐내려고 하겠죠. 그것마저도 내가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예수와 항상 가까이 있으면서 예수의 음성도 들을 줄 알고 예수의 마음도 읽을 줄 아는 그러한 삶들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도둑이 아닌 예수의 음성을 구별하고 예수를 따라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을 따라가는, 즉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만 생명이 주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 예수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어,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도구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목자이고요. 두 번째로는 양의 문입니다. 어, 두 가지네요. 양의 문이고 목자입니다. 즉 양의 문으로서의 예수는, 즉 예수를 통하여 문으로 나가는 양들만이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죠. 반대로 도둑을 따라서 이제 나가는 양들은 죽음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즉 문을, 즉 예수님 목자가 마련해둔, 목자가 통행하는 그 문으로만 나가는 사람, 양들만이 구원을 얻게 된다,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길에 생명의 문은 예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마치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길로 임하-, 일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어, 착각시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선하게 살아가는 것, 혹은 많은 지혜를 가지고 또 우리가, 어, 좋은 일을 하며 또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 선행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구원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우리가 복된 일을, 복된 길을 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들이나 여러 가지 모습들 속에서, 어, 복음의 구원에 대한, 어, 분명한 외침보다는 선행과 또 교회 안에서의 교제에 더 많은 시간들과 마음을 쏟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구원의 길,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길, 문은 예수밖에 없다, 복음밖에 없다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 세상에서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살핀 역할을 가지고 있는 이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바로 복음을 붙들고 나아가는 거죠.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이 우선인 것이고 그 나머지 선행과 다른 것들은 그 부차적인 거죠. 혹은 함께 항상 함께 일어나야 하는 것이지 어느 한쪽으로, 즉 복음 이외의 것에 힘을 주게 되다 보면은 결국 그 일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지거나 본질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교회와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삶이 복음 중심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내가, 내가 이 땅에 보내진 이유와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길들과 또한 나의 삶에 주어진 소명이 어디에 속해 있는가를 분별할 줄 아는 게 복음을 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 있는 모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느냐? 바로 내 삶에 가장 중요하신 분을 예수로 두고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내가 나에게 허락되어지신 복된 소식, 즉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닮아가며 살아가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나의 자존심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중요했고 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내가 당신들과 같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뽐내고 또 내 이름을 세우는 것보다 예수가 높아지기를 바랬고 내가 기적과 이적을 일으켜며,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내 이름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것입니다 라고 복음을 오히려 전할 수 있었던 그 바울과 수많은 어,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우리 역시 우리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나의 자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높이는 일들로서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질 때 나의 인생이 아, 복음 중심의 인생, 복음을 가장 일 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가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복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고, 그 복음대로 살아가라, 그 받은 은혜대로 살아가라 우리를 늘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또한 더 나아가 아직 문을 향하여 문을 찾지 못한 양들에게 저기가 복음, 저기가 바로 생명의 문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게 하시고 그들과 함께 그 길로 나아가게 하시는 그 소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분명하게 진짜 온전한 유일한 생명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밖에 없음을 우리가 늘 유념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예수를 쫓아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의 음성을 분별하기 위하여서 더욱더 말씀과 또한 또 말씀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일들, 묵상하는 일들을 더 가까이 함을 통하여 예수와 어, 친밀하게 지냄을 지내게 되어서 예수의 음성을 구별할 줄 아는 양들이 되는 것. 또 하나 우리가 함께 배웠던 것처럼 내가 예수를 지근거리에서 가까이에서 항상 보지 못하고 놓칠 때도 있기 때문에 예수로부터 더 멀어지지 않게 나를 붙들어주는 게 바로 교회 공동체다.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감사한 마음으로 나를, 내가 공동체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나를 위해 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공동체와 교회를 사랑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목자가 되시고 또한 양의 문이 되어 주심을 저희들 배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양들인 우리들이 늘 주님의 음성을 구별할 수 있도록 주님과 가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주님으로부터 멀어졌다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우리의 영적인 형제 자매들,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예수로부터 더 멀어지지 않게 되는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그 속에서 감사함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단 우리의 삶이 다른 것이 우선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우선되게 하여 주시어서 복음 우선주의, 복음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가장 우선인가를 구별하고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가 어디 있는가 늘 살피게 하시고 내 영적인 형제 자매들이 어디 있는가를 살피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과 더 친밀하게 주님을 따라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